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칠월 사일 보도한 영상에서 감사원이 중앙선관위에 대한 직무감사에 착수했다는 뉴스와 함께 전해드린 소식으로 여성법학자, 젊은 여성법학자인 심소연 박사가 사 일오 총선 관련 문제점을 다룬 학술 논문을 공법연구, 그러니까 한국공법학회의 학술 논문지인 공법연구에 게재하기로 확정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심소연 박사의 이 논문 제목은 선거의 공개성 원칙에 비추어 본 선거관리 및 사전투표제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 이런 제목의 학술 논문이 정식으로 공법연구를 통해서 출판되었습니다. 논문 분량은 이백 자 원고지 이백 매를 초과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백구십구 매 이하로 맞췄다고 합니다. 당초 논문이 이백 매가 훨씬 넘어가서 분량을 줄이느라고 상당히 고생했다고 합니다. 심소연 박사는 지난번 방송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프랑스 릴 대학에서 법학 박사 학위를 받은 젊은 여성 소장 법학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부당탄핵에 대한 논문도 프랑스에서 썼고, 또 프랑스에서 머무는 동안에 사 일오 총선 문제점을 해외 논문 가장 먼저 쓴 그런 여성 법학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번에 학술 논문이 공법 연구를 통해 출판됨으로써 심소연 박사는 사 일오 총선과 관련된 문제점을 다룬 첫 해외 논문, 그리고 첫 국내 논문의 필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심 박사는 이 논문 출판 소식을 공개하면서 논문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도움을 받은 분들에 대한 감사의 글도 올렸습니다. 감사의 글은 이런 내용입니다. 대법원이 일반인이 쉽게 열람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선거 소송 판례를 찾아서 보내주신 권오용 변호사님, 그리고 얼굴 한번 뵌 적 없지만 이 논문을 쓰는데 도움을 받은 광기의 시대의 저자 정기혜님, 사 일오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나다의 저자 김형철 장군님, 네이버 블로그에 사전투표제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글을 쓰신 연세대 로스쿨의 이미현 교수님께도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권오용 변호사, 정기혜님, 김형철 예비역 중장, 또 연세대 이미현 교수 모두 사 일오 총선 이후에 선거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글 혹은 책을 쓰거나 또 활동을 한, 특히 사전투표 쪽의 문제점을 많이 지적한 분들이죠. 여러분도 아마 이름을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권오용 변호사 같은 경우는 부장검사 출신이죠. 지금은 황교안 대표와 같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황교안 대표의 비서실장 역할도 함께 맡고 있는 바로 그분입니다. 이번에 출간된 심소연 박사의 논문 선거의 공개성 원칙에 비추어 본 선거관리 및 사전투표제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의 핵심 내용은 국문 초록을 통해서 소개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내용을 소개하는 것은 너무나 길어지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을 소개한다면 이런 내용입니다. 코비드 나인틴이라는 전대미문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대의민주주의는 지속되어야 하기에 새로운 선거관리 기법을 도입하거나 특정 선거제도를 장려하는 것은 대의민주주의의 핵심 요소인 선거의 유지, 투표 편의성 및 선거관리의 효율성 제고라는 목적을 위해서 일면 타당하다. 그러나 선거의 무결성, 즉 integrity가 투표 편의성이나 선거관리의 효율성이라는 목적에 밀려 희생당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아야 할 것이다. 본 연구는 선거의 공정성, 즉 fairness의 한 축으로서 선거의 공개성 원칙, 즉 Principle of the Public Nature of Elections라는 잣대에 비추어 투개표 선거관리 및 사전투표제의 문제점들이 무엇인지 검토하고 선거의 투명성, 즉 transparency를 포함하는 선거의 무결성, integrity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의 해석을 따라 선거의 공개성 원칙에 엄격한 적용이 필요함을 강조한다. 또한 본 연구는 검토된 문제점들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사전투표제를 선거일과 선거시간의 연장으로 대체할 것, 투명 투표함을 도입할 것, 투개표소의 일체, 위험 제한 감사의 도입 및 선거 후 감사를 위해 보존할 증거 목록의 강화, 그리고 대통령 선거 및 국회의원 선거 관련 쟁송 기간을 현재의 대법원에서 헌법재판소로 전환할 것을 제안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논문입니다. 심소연 박사가 이번 논문에서 강조한 내용들은 사실 그동안 국내 학계에서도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위해 열심히 활동한 학자들, 특히 사회정의를 위한 전국 교수 모임, 즉 정교모 소속 교수들, 예를 들면 경기대 조성환 교수, 이화여대 최원목 교수, 또 국민대 이호선 교수, 아, 이런 분들이 정식 학술 논문까지는 아니라도 간이 논문 또는 성명서 등을 통해서 강조한 내용과 기본적으로 궤를 같이 하는, 그러니까 문제의식이라든지 혹은 이 같은 문제점을 어떻게 개선하고 해결을 할 것인가에 대한 해법도 비슷한 흐름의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선거관리, 또 특히 한국의 사전투표제에는 대단히 심각한 문제점이 있다는 문제의식을 갖고 이대로는 안 된다, 반드시 개선할 필요가 있다 이런 문제의식에 따라서 쓰여진 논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논문은 정식 학술 논문이고 상당히 권위가 있는 학술지에 실린 논문입니다. 따라서 사 일오 총선 문제와 관련해서 앞으로 여러 가지 학술적인 노력도 더 나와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에서 하나의 물꼬를 텄다는 의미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심소연 박사, 아주 젊은 여성 법학자입니다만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당 탄핵 문제도 그렇고 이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에 대한 문제도 그렇고 뚜렷한 문제의식을 갖고 학자적 관점에서 학술적으로 접근해서 논문화까지 했다는 점에서 평가할 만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고영주 변호사가 대표로 있는 자유민주당이 주요 신문에 낸 의견 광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차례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자유민주당은 여러 정치 현안, 전국 현안, 시국 현안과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의견 광고를 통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체로 조간조선일보 또 석간문화일보 이렇게 두 곳에 많이 의견 광고를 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조간인 조선동아중앙일보 그리고 석간인 문화일보 이렇게 네 개 종합지에 같이 의견 광고를 냈습니다. 조선동아중앙일보에는 십구 일자, 또 문화일보에는 이보다 하루 앞선 십팔 일자 오피니언면의 의견 광고 형태의 성명이 보도됐습니다. 제목은 불순 세력의 가짜뉴스에 국정이 또 흔들리면 나라가 망한다. 국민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이런 제목입니다. 그리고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에 대해서 상황을 짚고 또 정부 여당에 대해서 네 가지를 요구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허위 사실들에 속지 마십시오. 문제를 삼는다면 전현 대통령 부인 중 누구여야 하겠습니까? 김 여사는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처럼 출처불명의 돈으로 샤넬 옷을 산 적도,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비밀리에 해외 관광을 간 적도 없습니다. 삼천만 원 고가 쇼핑을 했다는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의 거짓 악성 루머에 대해선 대통령실에서 강력 대응 발표를 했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이 바지를 거꾸로 입었다는 허위 왜곡 찰나 사진 등의 악성 품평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민생 과제를 보십시오. 윤 대통령은 조국과 같은 파렴치범 위선자를 장관에 임명한 적도, 자기 친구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려 대통령 비서실을 불법 동원한 적도, 북한 김정은을 위해 국민 생명을 바친 적도 없습니다. 문재인이 무너뜨린 국부산업인 원전과 반도체 산업 복구, 지원, 민생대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국민 생명을 희생시킨 배후와 문정권 실세들의 각종 대형 경제비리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관심과 비판의 대상은 이런 국가적 중대 과제여야 합니다. 삼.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등 언론노조 휘하의 공영방송 혁파와 친문정권 매체들의 가짜뉴스 왜곡 선동을 엄단해야 합니다. 케이비에스와 엠비씨는 문정권 시절 조국을 비롯해 삼십사 차례나 청문보고서 없이 임명된 장관 인사에 대해 옹호해놓고 현 정부 인사에 대해서는 사사건건 트집 잡고 있습니다. 강제 북송된 귀순 어민을 충분한 사실 확인 없이 흉악범이라 보도하면서 문재인이 한국인 등 십일 명을 살해한 조선족을 비호했던 사실은 빼버립니다. 좌익진영 동조, 기생선동 매체들의 엄정 대응해야 합니다. 사. 친문정권 인물들이 우후죽순으로 설립한 신뢰성 떨어지는 여론조사업체들의 일제 정비가 시급합니다. 주요 언론들까지 이들의 여론조사 결과를 핵심 여론으로 인용하면서 국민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 업체 대표가 버젓이 이재명 대선 캠프 간부로 합류하고 네 개 업체가 한 개씩 돌아가면서 조사하는 걸 공동조사 발표라며 사기성 홍보를 하면서 편향된 수치들을 수시로 내놓습니다. 이를 관리감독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방관하고 있습니다. 오. 가짜뉴스 왜곡보도 언론 및 온라인 환경의 배후 규명이 시급합니다. 국내 좌익 세력과 북한의 조직적 연계가 의심스럽습니다. 야당 인사들이 탄핵 군부를 떼기 시작했습니다. 좌파 세력과 북한 통일전선부의 조직적인 합작이 의심스럽습니다. 온라인 댓글 등에서도 드러납니다. 아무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악성 루머와 마녀 사냥으로 탄핵시키는 전례가 거듭되면 나라는 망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부분에 걸쳐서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지적한 다음에 윤석열 정부와 여당에게 요구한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에 대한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가짜뉴스와 왜곡 편파보도의 전수조사 및 고발 조치에 즉각 전력을 투입하라. 이. 여당 국회의원들은 배지질에만 탐닉 말고 자체 보좌진을 가짜뉴스와 대야 선동 대응에 총력 투입하라. 여론조사업체의 친야 실태를 전수조사해 국민 앞에 밝히라. 삼. 방송통신위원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가짜뉴스 감독 및 여론조사업체 관리감독 실태 전면 감사에 착수하라. 사. 북한의 대남 사이버 침투 현황과 국내 조직과의 연계성, 악성 여론 프레임 생산 배후에 대한 전면 조사와 처단에 들어가라.
이상은 고영주 변호사가 대표로 있는 자유민주당이 주요 신문 의견 광고란을 통해 발표한 성명의 내용입니다. 최근에 이 자유민주당에서 여러 부분에 대해서 뭐 문재인 정권 시절에 각종 대북 잘못된 그런 정책이라든지 혹은 이번 문제와 같은 국내 좌익을 중심으로 한 가짜뉴스, 또 이상한 여론조사 업체를 동원한 여론 왜곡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분명한 의견을 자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실제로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령 지금 자유민주당의 이런 성명 혹은 의견 광고 형태에서 국민들을 계몽시키는 작업을 물론 최종적으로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은 당대표인 고영주 변호사겠지만 실무적으로 많이 활동하고 있는 분이 이석우 동국대 개공교수입니다. 이석우 씨는 현재 자유민주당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보직을 맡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 공보활동 이런 부분을 총괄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만은 천구백오십 년생이니까 올해 이미 만 육십육 세입니다. 그리고 언론인 원래 출신이죠. 연합통신 기자로 시작해서 세계일보를 거쳐서 평화방송 보도국장을 지냈고 박근혜 정부 시절에 총리 공보실장과 비서실장도 지냈습니다. 그 뒤에 또 방송의 진행자도 했고 또 왜곡된 한국 언론 환경을 바로잡기 위한 언론 미디어 관련 시민단체 활동도 해온 분인데 연세도 이렇게 적은 분이 아니고 이런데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지금 홍보하고 있습니다. 가령 지금 이런 신문 의견 광고 형태의 성명을 내면 제게도 늘 메시지를 보내서 이런 이런 의견 광고가 지금 나갑니다. 혹은 뭐 이런 이런 성명이 나갑니다. 그렇게 항상 알려줍니다. 그러면 뭐 어디 권순활 티비에만 이분이 연락을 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좀 더 구독자가 많은 쪽도 연락들을 하시겠죠. 그러면 지금 이 적지 않은 연세에 이석우 겸임교수 같은 분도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는데 도대체 국민의힘 집권여당 대변인은 뭐하는 애들인지, 기껏 한다는 게 무슨 저 보니까 이준석 같은 그런 인간 비호하는 짓이나 하더라고요. 보니까 국민의힘 무슨 젊은 대변인이라는 애가. 그러니 지금 집권 여당이 어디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참 한심하기 정말 짝이 없는 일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